사랑하는 오픈도어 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도 평안하셨죠? 오늘 5월 7일 말씀과 기도가 있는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더운 가운데 여러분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리라 믿습니다. 저는 오늘 교회에 가서 또 주일 설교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무도 없는 고요한 사무실에 앉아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하나님 부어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빌려 쓰고 있는 미국 교회 Grace Community Church의 마크 목사님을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일이 Mother's Day라 또 교회에서 준비하신다고 하였습니다. 한 가지 감사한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미국 교회에서 저희들이 렌트비를 내지 않아도 된다고 하여서 저희들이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또 저희들이 예배를 녹화하고 교회 사무실을 쓰기 때문에 utility를 또 감당하기를 원하는 마음도 있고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love offering을 드렸습니다. 오늘도 목사님께 드렸더니 너무나 감사하다고 고마움을 표시해 주셨습니다. 어려울 때에 서로 돕고 나누고 베푸는 은혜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희들에게 다가옴을 또 깨닫게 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신명기 14장 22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가지고 11조 하나님 경외의 첫걸음이라고 하는 제목을 잡아보았습니다. 우리가 자전거를 타든지 또 수영을 배우든지 어떤 스포츠를 할 때 가장 처음 배우는 사람들 첫걸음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첫걸음을 떼는가에 따라서 그 모든 전체가 좌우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신앙하는데 가장 첫 번째 걸음이 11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23절에 보니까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항상 배우는데 그 첫걸음으로 11조 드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11조가 처음 등장하는 곳이 어딘 줄 아십니까? 창세기 14장에 11조라고 하는 단어가 처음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 남부 가나안 연합군에 의해서 포로가 되었을 때 아브라함은 자기 집에서 길리운 군사 318명을 데리고 가서 롯을 구해옵니다. 그리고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는데 살렘왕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나오죠. 그때 아브라함은 그 모든 전리품의 10분의 1을 살렘왕 멜기세덱에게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 살렘왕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이제 11조라고 하는 개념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생겨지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매년 토지 소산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우리들의 소유를 빼앗고 또 우리들의 것을 가져가시기 위해서 11조를 바치라고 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무엇이 부족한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어떤 것이 필요해서 우리들의 것을 빼앗아 가시는, 가져오라고 강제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아도 하나님은 모든 것에 넉넉하신 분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11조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할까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깊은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11조라고 하는 의미는 모든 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은혜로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건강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먹고 쓰고 입는 것 우리가 가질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 주시지 않으면 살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10분의 1, 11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약 10분의 2, 10분의 5, 10분의 9를 바치라고 했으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열 중에 하나만 당신에게 가져오고 10분의 9는 우리들의 필요를 따라 사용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안다면 11조 드림이 그것이 결코 부담이 될 수가 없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계산기를 두드리면서 소수점까지 계산해서 하나님께 드리고 아까운 마음으로 드린다면 그것은 벌써 11조의 의미를 상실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 이것이 11조 정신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 오늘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름을 두시고 택하신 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가지고 와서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그곳에서 먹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11조로 드려진 것, 곡식, 포도주, 기름, 소와 양의 처음 난 것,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 11조 드림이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본인 자신들을 위해서 드리라고 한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바쳐진 11조를 하늘로 가져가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어떤 곳에도 그러한 내용은 담겨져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 편에서 배려하시고 편의를 봐주시는 내용이 오늘 24절부터 나옵니다. 만약에 집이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하는 택하신 곳에서 너무 멀면, 또 행로가 어려우면 그 모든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 또 짐승들을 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는 돈으로 그것을 바꿔서, 그리고 하나님이 택하신 그곳에서 그 돈으로 모든 제물들을 사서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인간 편에서 편의를 봐주시는, 배려하신 내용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데 신약 시대의 바리새인들은, 종교 지도자들은 이것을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자신들의 돈벌이로, 자신들의 배를 불리는 방법으로 사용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돈 바꾸는 자들, 매매하는 자들을 다 내어 쫓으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하고 그것을 역이용하고 자기들 편의를 위해서 돈벌이의 수단으로 삼은 종교 지도자들을 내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11조를 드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말씀해 주신 것이 그 모든 권속들과 함께 먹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것을 먹고 함께 즐거워하라. 하나님과의 진정한 교제, 하나님 앞에서의 진정한 예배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이 필요해서 그것을 바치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친밀한 교제, 즐거운 교제, 예배를 받으시기 원하시는 마음으로 11조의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한 가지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이 11조의 유용함입니다. 어디에 쓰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매 3년 끝에 소산의 11조를 가져와서는 그것을 성읍에 저축하는데 이 3년마다 드리는 11조는 레위인들과 성중에 거하는 객들과 고아와 과부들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성막에서 종교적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자기의 기업을 받지 않고 농사하는 일이나 가축을 치는 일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형제들이 돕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그런 사람들이죠. 또 거류하는 객과 고아와 과부들도 자기의 힘으로 살 수 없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매 3년에 드리는 11조는 바로 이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이 사람들이 와서 함께 즐겁게 먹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11조를 사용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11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이 교회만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많은 사람들이 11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11조라고 하는 것이 구약에는 있지만 신약시대에 없기 때문에 11조를 드릴 필요가 없다. 부정론까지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는 말라기 3장 10절에 있는 것처럼 어떤 복을 받기 위해서, 복을 위한 조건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하나님을 시험하는 그런 의미에서 11조를 드리는 것, 이것 또한 11조의 참된 의미를 왜곡한 그런 모습들입니다. 성경에 보면 물질과 돈에 관한 구절이 2359절이 나옵니다. 이것은 믿음과 기도에 관한 구절의 2배가량 되는 그런 구절들이죠. 예수님의 말씀 중에는 돈과 소유에 관한 내용이 15%나 차지하고 있습니다. 물질이 우리 인간 생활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가운데 물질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분명히 하는 것, 이것이 참된 신앙의 결단이죠. 주머니가 회개하지 않은 회개는 진정한 회개가 아니다 라고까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의 모든 소유가 누구의 것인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는 귀한 믿음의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약시대의 예수님 시대에 바리새인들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렸습니다. 조그만 채소 또 향품의 십일조는 드렸습니다. 율법적으로 지킨 것이죠. 그런데 더 중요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저버렸다라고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진정한 하나님의 의입니다. 긍휼한 삶의 태도요, 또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라는 것이죠. 이런 참된 의미를 가질 때 오늘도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가 결코 부담이 되거나 또 계산기를 두드리는 계산적인 십일조가 아니라 또 복을 위한 복의 조건으로 드리는 십일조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진정한 믿음의 삶의 헌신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들로 맡기시고 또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성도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의 삶은 소유에 넉넉한데 행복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풍성함이 곧 우리의 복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믿음으로 결단하고 고백하는 진정한 십일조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고 베푸는 축복의 통로로 쓰여지는 믿음의 공동체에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연약한 우리 성도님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이 어려운 코로나 바이러스 시대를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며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세어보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우리의 삶을 산제사로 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경외의 첫걸음 바로 십일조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 드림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헌신이 즐거움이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저희 교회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와 복을 나누고 베푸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건강이 주님의 손에 있음을 저희들이 아오니 하나님이 오늘도 돌보시고 지키시고 의료진들에게 강건함을 주시고 이 어려운 시대를 믿음으로 넉넉히 이기며 승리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